Empty hearts and neon lights, playing with my mind. Gotta get out of here
아씨.
Oh, I wanna run off and fly.
응? 어, 오늘 첫 번째 어? 헤카림 정글 만나네. 꽁승이다 이거는 진짜. 헤카림 상대로 질 수가 없어요. 질 수가. 가자. 가끔씩 가, 이게 헤카림이 선 칼날부리를 할 때가 있어. 선 칼날부리. 역까지 걸어간 다음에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냥 와드 레드 합시다. 오공 상대 레드 와드 박는 거 다리우스 이런 거 아니면은 할만해요. 다리우스 올라프 이런 거 아니면. 어 럼블 와드 너무 좋아요. 이거 레드 작골 먹으면은 나 바로 적 블루 카정합니다. 아마 작골 가는 거 같죠? 그럼 바로 블루랑 두꺼비 카정할게요. 어차피 풀 캠프 돌기 때문에 이 친구. 근데 문제는 쓰레쉬가 와드를 어디다 박았냐는 거야. 내 위치가 들켰을 수도 있거든? 아, 와드 여기 박았나봐요. 아까 쓰레쉬랑 사미라가 나오는 거 봤는데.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지금 누를게요. 지금 아마 늑대 먹고 어? 뭐야 블루 털렸네? 막 이러고 있을걸? 아, 헤카림 bottom이라니까. 아니 이거는 bottom이 사려줬어야 돼요. 헤카림이 밑에 동선 타는데 이거를 왜 당해준 거지? 이러면 작골이랑 칼라브리 카정 당해요. 이러면은 bottom에 저 안일한 플레이들 때문에. 와 심지어 킬까지 줬어 헤카림한테. 미치겠다. 이거 작골 들어갑시다. 칼날 카정했으니까 나쁘지 않아.
적을
어 뭐야 럼블 나이스. 이러면은 이거 넘어가서 바로 용 칩시다. 아 근데 이거는 럼블이 진짜, 진짜 잘했다. 나 위치 안 들켰다 이거. 어! 아니 야.
적을 처치.
아! 오공가! 와씨.
더블
와 bottom nice. 좋아요.
어, 잠깐만. 아쉽네. 제드를 살릴 수 있었는데. 근데 와, 방금 알리스타 센스 지렸다. 인정? 뭐야, 벌써 크라켄 나왔어 bottom. 아, 네. 아, 살려주세요! 살았죠? 원래 이렇게 그 긴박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좀 과하게 이렇게 감사 한타 구도에서 헤카림 상대로 질 수가 없어요. 초반 jungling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, 상대 버프에다가 와드를 해가지고 동선을 예측해서 그 결과를 토대로 jungling을 제가 엄청 우월하게 잘했죠. 지금 정글 물론 제가 킬도 많이 먹었지만 성장 차이가 지금 넘사예요. 저는 좀 있으면 십 레벨 바라보고 있는데 얘도 이제, 이제 해봐야 팔 레벨 정도밖에 안 찍었단 말이야. 정글 성장한 토대로 오브젝트 다 챙기고 그렇게 굴려가는 겁니다. 선혈 나온 시점은 거의 무적이에요, 무적. 한타에서 막 엄청 포커싱이 되지 않는 이상 살아나올 수밖에 없어요. 상대가 씨씨를 나한테 다 쏟아부어도 이 상대 조합에는 나를 녹일 수 있는 딜은 안 나와. 이래서 선혈을 가는 겁니다. 방금 뭐, 모든 유저들은 내가 죽었을까 생각했을 거야. 야야야 친구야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야, 알리아 온 김에 우리 이거 전령이라도 치자. 원래는 와드가 있었어야 되는데 와드를 제가 여기다 써버려가지고 됩니다. 블루 두꺼비 먹고 집탐 잡은 다음에 굼드라 사옵시다. 굼드라가 좋은 게 선혈을 쓰면 선혈 맞은 상대들한테 굼드라 그 티아메 효과가 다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선혈 굼드라를 가는 거고, 이가 사 레벨 찍힌 거는 mistake. 오공일 초반에 거의 웬만한 챔프 다 이겨요. 아, 올라프, 우디르, 누누 이런 거 빼고는 다 이깁니다. 뭐 니달리, 탈리아, 뭐 엘리스, 엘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고치를 안 맞아야 하는데 오공으로 고치 맞으면 안 돼요. 물론 저도 실수해서 맞긴 하지만 고치 맞고 하면은 무조건 이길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오공의 단점이 뭐냐? 씨씨, 그리고 에이피 챔피언. 오공 기본 마저가 상당히 낮고 에이피 챔프 상대로 되게 약해서 그 추가로 씨씨 한번 맞으면 거의 아무것도 못하고 죽기 때문에 그런 점들만 좀 유의해서 하시면은, 아, 아 잠깐만 너무
습니다.
아 잠깐만. 아니 이게 이게 죽는다고? 아 근데 이게 쟤 뭐야. 아, 요네 궁이 너무 좋았다. 아. 근데 나 궁이 없어서 좀 애매한데? 뭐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 선열이 개지렸다 진짜. 미쳤다. 와 선열이 씨. 선열이 넘사야 방금.
Empty hearts and neon lights, playing with my mind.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.
아씨.
Oh, I wanna run off and fly.
럼블이 오공의 신이냐고? 오공갓입니다. 음, 한마디 해줄게. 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끝내자 이거. 끝낼 수 있지 않냐? 음, 피해 만대 준삼아. 거기다 스트락 터져서 절대 안 죽어요.
어? 와우.
와 초시계까지. 아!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적을
지지. 너무 좋죠? 와, 압도적 딜량 일 등. 근데 명예가 두 개네. 오공의 신이다. 오공갓.